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자, 프리티우먼입니다. 아, 비 올 때만 분갈이를 하는 것 같아. 왜 이렇게 비가 오지? 아, 밤에만 요즘 비가 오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영상이 송출이 되는 시간은 아침이 될 수도 있고 새벽이 될 수도 있고 어, 뭐 저녁이 될 수도 있는데요. 어, 일단은 저는 지금 저녁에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덟 시 이십 분, 어, 저녁 이 시간이 제일 시원해요. <laughs> 자, 시원한 시간에 분갈이를 하고 있어요. 이 시간에 흙을 만져도 어, 끈끈함이 좀 덜하기 때문에 자, 흙이 눈에 들어가는 게 좀 덜합니다. 막 눈에 들어가고 입에 들어가고 난리도 아니에요. 땀에 범벅돼 갖고. 자, 그래도 프리티우먼이 하던 건 해야죠. 자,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자, 분갈이는 계속 진행이 됩니다. 팔아먹었으면 팔아먹을 화분에 대해서 자, 분갈이도 좀 하고 해야 되겠지요. 자, 요 아이는 아, 얘도 왜 날짜가 없는 거야 도대체. 아, 이게 물 주다 보면 어디로 튀어나가는지 모르겠어요. 얘도 식재한 지가 얼마 안 된 아이입니다. 아, 얘도 여름에 지금 제가 올해 여름에 식재했을 거야 아마. 어, 유월인가 그럴 거예요. 자, 근데 얘가 어, 아미스타. 자, 아미스타 저희가 판매했던 만 육천 원짜리죠. 자, 그지 같은 애. <laughs> 자, 얘도 미스트 뿌리듯이 제가 좀 뿌려놨어요. 자, 근데 어, 요거는 제가 왜 준비를 했냐. 어, 지금 배송 같은 아이가, 자, 우리 고객님이, 자, 아이들이 다 이렇게 다 퍼들어져 있다고. 자, 요렇게 돼 있다고. 자, 요렇게 돼 갖고 못생겨져서, 어, 그리고 어, 시들시들하다고. 자, 시들시들하다고. 그래서 지금 제가 반송을 잡아드렸거든요. 아이 생김새는, 자, 요렇게 돼 있다는 거는 멀쩡한 거예요. 후루룩 목대만 남고 다 떨어졌다면, 어, 너무 습도가 높아 걔는 어, 너무 빵빵한 애를 보내서 그럴 수 있고요. 누래졌다, 삶아졌다 그러면 문제가 있는데, 어, 그렇게 되는 문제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아, 잡아드렸는데 원래 식물은 이제 그렇게는 안 하는데, 그래서 신중한 찜을 부탁드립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저희가 첫 거래 하신 분한테는 어, 사실 물건 주기가 겁나요. 어쩔 때는 어, 모르니까 그분에 대해서. 네, 그럴 때가 가끔 있어요. 진짜로요. 어, 절, 절, 저도 잘 모르고 그분도 저를 잘 모르고. 자, 그래서 걱정을 해서 보냈던 아이인데, 아, 아닌 게 아니라 걱정이 되돌아오더라고요. 아이 고객님이 이제, 아, 아, 뭐 저렇게 말을 해. 꼴보기 싫어 죽겠네. 그게 아니라, 아, 제 마, 이제 제 마음을 표현을 하는 거예요. 어, 걱정을 해요, 진짜로요. 아, 얘를 보내도 이분 성격을 모르니까, 이분 성향을 모르니까 그럴 때가 있습니다. 아시는 분은 어, 이제 이해가 갈 때가 있어요. 어, 그러면 이제 가끔 설명을 드려요. 어, 그분 성향을 알기 때문에 언니 못생기면 애밖에 안 남았어요 라든가, 아, 이제 물건을 주기 싫어서가 아니라, 아, 이런 애들밖에 없어요. 이제 보시고 사셔야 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뭐 빵빵한 아이를 좋아하는 스타일, 제가 그렇게 써놓거든요, 옆에다가. 아, 빵떼기 좋아하시는 분, 이제 순두, 문, 무난하신 분, 이제 막 그렇게 써놓으세요. 써놔요, 제가요. 예. 그리고 첫 거래이신 분, 제가 제일 무서워하는 분이 <laughs> 첫 거래이신 분들이에요. 아, 제일 겁이 나요. 자, 이분이 다육이를 얼만큼 하셨는지, 뭐 얼만큼 하, 그리고 이제 하셔갖고 얼마 안 되신 분들이 제일 겁나요. 어, 물건 드릴 때 진짜로. 아, 얼만큼 하실까? 요 정도를 다 소화를 하실 수 있을까? 그럴 때가 있어요. 예, 특히 여름에 물건 팔 때, 아, 어, 물을 살짝만 해서 그냥 올려, 아우, 빗소리가 너무 커서 제 목소리가 들릴지 모르겠어요. 어, 빗소리 장난 아니에요. 요즘 밤에 왜 이렇게 저녁 때만 이래요, 진짜로요. 아, 어우, 저 베란다 걸이돼 있는 아이들 진짜 노숙하고 있는데 걱정입니다. 아. 자, 요 밑에 까만 거는요, 이렇게 한번 긁어보세요. 긁어보셔갖고, 자, 요건 멀쩡하죠? 자, 상처가 잎장을 떼어낸 자리가 그래요. 네, 이 잎장을 이렇게 뗀 자리가 이렇게 까맣게 상처가 아무는 자리예요. 괜찮지요? 자, 그래서 이렇게 시금치처럼 몰랑몰랑한 이 상태가 참 좋은 상태예요. 여름에 분갈이 하시기에요. 자, 그래서 지금 여기다 심을까 여기다 심을까 지금 요거를, 얘는 팔 점 오 센티미터. 자, 설화분입니다. 자, 얘는 구 센티미터 수목분입니다. 자, 얘는 구 센티미터. 요거는 설화 미니분이에요. 자, 그래서 이 셋 중에 하나에다 심을 건데요. 자, 어디다 심을까 지금 <laughs> 보고 있어요. 자, 제일 잘 어울리는데. 요것도 괜찮을 것 같아. 같은 수목분인데 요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우, 예쁘다. 자, 얘가 아주 핑크해지고 예뻐질 거거든요. 자, 노란색도 예쁘다. 아, 노랑이도 예쁜데? 자, 그리고 얘. 얘 설화분도 깨끗하고 예쁜 것 같아요. 설화분도 괜찮네요. 자, 근데 얼굴이, 자, 큰 얼굴이 뒤로 가야 저는 조금 덜 부담스럽더라고요. 자, 이 설화분도 예쁘네. 자, 근데 조금 더 안정적인 거는 얘가 조금 더 안정적이에요. 이 전이 이렇게 생겼어요. 잡는 부분이 조금 전이 뒤로 제쳐져 있죠. 근데 얘는 전이 조금 반듯하게 입술이, 요 입술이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또 얘한테 어울리는 게 있고 얘한테 어울리는 게 있고요. 자, 얘도 괜찮아요. 근데 요거는 금방 분갈이 시기가 다가오긴 해요. 근데 집에서 뭐 분갈이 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일 년에 한 번씩 하시면 돼요. 아, 저 분갈이 뭐, 아, 저 분갈이 참 좋아해서, 자, 여기다가 일단 저는 여기다 선택해서, 조금 멀렁한 걸 쓸게요. 말랑한 거. 그래서 상토 성분이 조금 덜 빠지라고. 자, 요렇게. 얘는 좀 잡아줘야 되니까 길게 써야 되더라고요. 어우, 빗소리 장난 아니에요. 어떡하냐? 어우, 빗소리. 우리 베란다 거리대 애들 어떡하지? 아, 비닐이가 없어요. 걔들이 비닐이가 없어요, 지금. 미쳤나봐. 비닐이 어떡할 거야. 아, 맨날 이 걱정만 하고 애들 비닐이 안 쏘여주고 참 무던하다. 뭐, 아주 나빴어요, 제가. 아주 쫄딱 다 맞고 있어요. 근데 뜨거운 비는 안 맞추시는 게 좋아요. 이래갖고 또 아주 그냥 또 삶아지듯이 낮에는 뜨겁잖아요. 그래서 습한 비니까 안 맞추는 게 좋은데 저희 아이들은 너무 불쌍한 것 같아. 우리 베란다 애들. 가엽습니다. 비닐이 꼭 비닐, 비닐하고요. 차광을 또 꼭 덮어주셔야 되세요. 아, 목소리가 막 커져요. 빗소리가 너무 나니까. 들리시는지 모르겠다. 자, 안 들리시면 그냥 보세요. <laughs> 자, 이렇게 땅땅땅. 아, 아, 예쁘다. 이 화분도 괜찮은데요? 사이즈 너무 좋아. 자, 떨어지는 건 버리고. 자, 그리고 여기다가 또 이렇게. 자, 마사로 고정을 시켜주시면 되세요. 이 마사가 고정 효과가 있어서 너무 좋아요. 얘 아트델, 아니, 아트델이란다. 아미스타. 얘 같은 경우는 코사지하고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자, 코사지는 좀 동글동글하고 얘는 잎장 끝이 좀 뾰족하고요. 라인이 그렇게 예쁘지요. 어, 굳이 따지자면 뮤줄리하고 좀 닮았다고 보면 돼요. 제가 비슷한 애들을 지금 많이 심고 있어요. 어우, 비 장난 아니야. 자, 요렇게 삶아져, 삶아진 것처럼 요렇게 생겼잖아요. 얘가 살 수 있을까 과연? 자, 우리 고객님 그런 게 걱정이시더라고요. 근데 저는요, 항상 분갈이 할 때 말씀을 드리는데 빵빵한 애가 더 걱정이에요. 그 아이들이 더 힘들 수 있습니다. 자, 그 아이들은, 자, 빵빵한 아이들은 반드시 집에 받으셔서 굶기셔야 돼요, 여름에. 네, 그 아이들 굶기셔야 이 습도가 높은 장마철에 잘 키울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오늘은 아미스타. 자, 아미스타도 색감 예쁘게 물든 아이 있는데 제가 아, 키핑장에서 다 못 들고 왔어요. 자, 그래서 오늘 요렇게, 자, 이 아이. 자, 이 아이도, 자, 어떻게 할 거냐? 자, 아까 뿌리 안 끊었잖아요. 자, 요렇게 물을 받았으면은요. 자, 여기다가 딱 담궈서, 자, 여기만 그냥, 자, 요렇게. 어, 잘 심었나봐. 어, 어, 더러운 물이 안 떠. 자, 펄라이트도 안 뜨고 더러운 물 안 뜨죠. 저희 미소토 괜찮습니다. 자, 요렇게. 자, 이게 끝. 자, 이게 이, 삼 초 저면이에요. 네, 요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또 살아납니다. 자, 요렇게. 자, 요렇게 해서요. 자, 요렇게. 어우, 예뻐, 예뻐. 너무 예뻐. 얘는 아미스타. 색깔이 정말 예쁘게 보라보라 색감이 드는 아이죠. 자, 굳이 따지자면 뮤즐리 같은 색감이 드는 그런 아이입니다. 뮤즐리 너무 예쁘죠. 근데 뮤즐리는 땡골땡골. 자, 묵을수록 땡골땡골해지고 얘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너무 많이 닮았어요. 자, 이 아이 이제 오늘 제가 살짝 몇 초 전면 넣었다 뺐기 때문에요. 자, 여기 끝까지는 하시면 안 되고요. 자, 그러면서 선풍기 바람을 잘 쐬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자, 균에 약할 수 있고요. 자, 얘는 깍지를 잘 탑니다. 아미스타는. 자, 그래서 어, 한 달에 한 번씩 충제 잘 뿌려주셔야 되고, 어, 밑에까지 쏙쏙 밑으로 술술 내리게. 아까 그런 방법으로 한 달에 한 번씩 약을 해서 하시면 돼요. 밑에까지. 근데 가을이나 봄에는, 자, 충제를 할 때, 자, 심은 지 일주일 이상, 한, 한 달 이상 된 아이들은요, 어, 자, 저면을 할 때 아까 약물이면은 그거를 푹 담그시면 되세요. 자, 봄, 가을로는 그렇게 하시면 좋으세요. 자, 그러면 아이 건강하게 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아이 지금 뭐 이렇게 시금치처럼, 자, 이런 거 너무 싫어요. 자, 빵떡이가 되는 이렇게 팍 펴져서 갈 거예요. 괜찮습니다. 며칠이면 딱 올라와요. 네, 박스 안에 들어가서 빛을 못 보고 갔기 때문에 그럴 수 있습니다. 그게 건강하다는 거예요, 뿌리가. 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또 아미스타. 제가 오늘 아침에 자, 고객님께 설명을 그렇게 드렸는데도 아이가 지금 되돌아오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어, 제가 이렇게 해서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혹시 그 고객님 기분 나쁘지 않을, 않게끔, 자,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영상에 분갈이를 하는데 제 영상을 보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라고. 자, 그래서 오늘 고객님께서 다, 어, 되돌아오는 아이들을 다 제가 지금 분갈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자, 이 아이도 반그늘이 좋습니다. 자, 남양집 은 베란다 안이 좋지요. 베란다 바깥에보다는요. 근데 봄가을로는 자, 어, 완전히 한여름이나 완전히 그 햇빛 보는 연습을 충분히 시킨 아이들은요, 어, 또 차광 밑에서는 또 괜찮더라고요. 제가 그럴 때 키워봤거든요. 자, 요렇게 해서 아미스타 분갈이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쁘게 잘 키워서 또 우리 뿌띠님들께 제가 이 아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런 아이도 멀쩡해질 수 있다. 자, 아무렇지 않습니다. 아주 멀쩡하고 건강한 아이입니다. 감사합니다.